아니님으로 알겠습니다.
와, 드디어 찢어졌다. 저 개랑 저 개새끼.
드디어 범인년.
개새끼 저거.
저 범인년.
개 같은 새끼.
치지 말자.
드디어 슈발람. 김민교 미드 로밍 조심해라. 존나 갈 거니까.
제발 와주세요 오이언님. 그 스킬 샷 꼬라지로.
와, 니 나 때문에 한번 따놓고 말자.
응? 니 때문에 졌어?
뻔뻔한 새끼.
여기서 범인 나오겠네. 이만이랑 둘이 헤어져갖고 민규야.
나오겠네,
이렇게 이제부터 두 손 씁니다.
미안합니다 현우 형. 지금까지 연기였습니다.
아니 다음에는 다른 스킬 써주세요. 이거 집중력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알겠습니다.
아,
갈게.
나 길어.
근데 뒤에 오공 있다.
나 길게 돌아.
아.
쟤 근데 힐이랑 다 있어.
이러면 애매할 만하다. 빼면서 해 마지막.
어.
뺄 수 있어? 프레이 살짝 내려가거든? 쭉 빼야 돼.
아 이거.
아하.
아, 펠 풀은 안 썼지 이거. 밀리오 풀 쓴 것 같은데.
그냥 죽네.
괜찮아? 천천히 하자 이거.
잭스 슬슬 빠질 준비해. 내가
변이부터 바로 변이부터 누나.
아, 변이가. 어.
잭스 집 가. 잭스 집 가라고.
어, 집 갈게.
어, 집 찍고 그냥 미드 가면 돼.
나만 줘, 나만 줘.
나 근데 처형이야, 처형.
받으면 되거든.
어.
응. 우리 이번에 다시 다 정글 먹고 다시 아트가 막으면 다이브야.
노궁. 후웨이 노궁이야. 어, 씨발. 어, 후웨이. 우리?
괜찮아. 아니 다시 집중.
정글 이거 도는 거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이거 좋다니까요.
야, 컷, 컷, 컷.
나이스.
어때? 나이스.
아펠 노스펠. 나 나 보고. 아 까비. 아 오공 노공 노플. 깐수 안에 들어와야 된다. 깐수 안에 들어와.
나 뒤에,
안에, 안에 들어와. 깐수 안에 들어와.
안에 들어오래.
아, 괜찮아.
일단 밀어내볼게. 살짝 빠지면서.
되나 여기?
아트 변이.
어 그냥
안 되면 아타칸 봐야 되긴 하는데 아타칸 봐야 되긴 해.
보자,
못 나오긴 해 이거.
궁 있고요.
잠깐만. 어. 한번 나올게. 어 그냥 죽네. 죽으면서 그냥 때릴까? 어떻게 할까요? 버스트 강타 싸움.
아, 빼자 빼자 빼자. 이거 강타 싸움 해볼래? 아, 없긴 해 이거. 쳐보자 쳐보자 쳐보자. 아, 근데 mana가 없어서 되려나?
나 mana 없어서 봐줘야 돼.
그냥 이 빠졌다.
나 와드가 없어.
먹어보자.
어.
어, 어 먹었다 다행이다.
먹긴 먹었다.
아, 어, 나이스!
먹긴 먹었다.
와.
보고 있거든, 각종? 옆구리 좀 가볼게, 한번.
형 이 없어요 형.
어. 앞에 노플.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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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 수 있나 형?
어.
빼면 진짜 좋아.
플 쓸게. 어.
네.
아, 네, 묶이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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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그냥 죽더라도 싸울게.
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에 노플이거든? 아.
아, 일단 뭐 다, 일단 밀려 놓고.
어. 어.
야, 미드 이번에 싸움 날만 하겠다 이거.
와봐. 와봐. 와봐.
가는 중.
흐웨이.
이러면 끝일 듯? 아 유치원 뺐다.
오, 씨.
형 더 홍 안 되긴 해요?
어. 아, 개딸피야. 흐웨이 노플에다가 웬만한 거 스펠도 다 빠졌거든, 일단.
아 저거
어.
기절 맞췄어. 가는 중.
많이 빠졌거든, 거의? 어, 다 빠졌어. 흐웨이도 노플이야, 흐웨이도 노플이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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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나이스.
바론을 가든가 판단 빨리 해야 될 듯?
바론 가는 게 나을 듯?
미든가 바론 가든가. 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나이스.
어차피 용에서 승부 나겠네. 이렇게.
이번엔 풀 스펠 싸움일 듯? 아 나 오공 맞았다.
어, 너고. 가볼만?
아 뒤에 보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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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텔 텔 텔 텔 텔 텔 텔 텔 텔.
야 흐웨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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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노플이야, 걔. 그대로 갈게.
노플이야? 얘도?
오케이. 밀리오도 노플.
밀려도 노플? 나이스. 앞에?
아펠 노펠 터지나?
밀리오도 노플.
죽여!
끝낼만하다.
와!
나이스!
와, 제리 미친놈아! 민태야, 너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와, 나 제리 씨. 와, 제리가 이런 캐릭이구나, 근데.
이야.
와, 근데 진짜 미친놈 같다.
좋았다 좋았다. 와 좋았다.
와, 이거를 이겨? 와, 근데 진짜 개 잘하네, 씨.
와.
와, 제리 미쳤다.
어, 아, 내가 지금 아까 블루에서
나 제리 연습할래.
아, 세세! 제제야.
와 이거 블루에서 이게
야, 걔 미친놈인 줄 알았어. 깜시도 되게 잘했다, 깜시도.
와, 나, 와, 근데 나 데미지 진짜
나 어때? 나 중요할 때 두 번 해줬어.
어, 너 되게 잘한다.
데미지 소름 돋네 이거.
이거 근데 클템 형이 중간에 스펠 잘 빼줘가지고 다행이긴 했어. 근데 진짜로 이거 어
아, 근데 클템 오라버니도 용, 용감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좋았습니다. 와.
다섯 명 서로 그래프들이 다 소름 돋네.
아이고 민규님 표정이 안 좋으시네. 민규님 연- 인생 연기했는데.
김민규 서기사오, 서기사오.
나이스.
<laughs> 서기사오.
나 민규의 빛나려고 하니, 아, 민규가 빛나려고 했네.
아, 일 데스 때문에 저런.
김민규 서기사오. 마지막 텔미치 뭐예요?
이 싸움이 너무 아깝네.
민규님께서 궁극기도 계속 실수하시고 땅에다 버리시고 하니까, 그리고 싸가지 없이 매자에 쳐가시고 그러니까 업고
그러게.
매자를 올렸단 말이야, 이번 판에?
매자에 올렸었어 중간에 슈발람이.
오, 말도 안 돼.
내가 근데 너희들 멘탈 안 나, 멘탈 나갈까봐 내가 가만히 있었다잉.
<laughs> 말도 안 돼.
민규님이 아니맘이야. 나 이겨주려고. 그냥 냅다 저기 중간에 미니언 텔 타버리잖아.
아 근데 아, 민규 형 잘하긴 했는데 계속.
와, 민규님 서기상 서기상. 음. 와, 제리 개멋지다. 근데
좀 괜찮았나요, 아니님?
대단했습니다. 판타스틱 했어요.
아니 근데 마지막에 지렸다.
원더풀.
어.
이러면 세라핀 먹기 싸움인가?
이제 우린
유티라면 세라핀 나미?
룰루 밀리오 없어가지고 세라핀이 근데 일단은 맞는 것 같긴 한데 나는.
음, 세라핀을 줘.
아 그래? 그럼 문도에다가 클템 형 그냥 뭐 베이가 말자 중에 하죠? 비디디식으로 문도 하겠습니다.
인지용.
미움받을 용기로 베이가 한번 해볼까?
아 괜찮긴 해요 형. 진짜 말파이트 궁만 잘 피하면.
어. 한 번만 빨아볼게. 어.
오케이.
이게 베이가 할게.
베이가 베스페인가. 이거 이기고 김민교 썩이 아웃 한 다음에 개 놀리러 가야지. 슈발람.
야미.
싸게 싸.
김민교 썩이 아웃 썩이 아웃.
가보자.
김민교 일 세트 끝나고 아주 진지해 보이던데. 킨드.
힌드?
아, 킨다고 자빠졌네.
힌드.
힌드 근데 베이가 있으면 좋아 죽어. 뭐야 뭐 이상한 소리 나네.
아, 완전 박았다, 갈부에.
제 디즈니 노래 소리입니다. 네, 아닙니다.
네.
개가 정말 죄송합니다.
어 아니 강화큐? 아니 그냥 뒤에서 노래나 들으시죠.
아니요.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이게 두 번 튀겨? <laughs>
첫 표식 제발.
아니 <laughs> 아니 다음에는 다른 스킬 써주세요.
와.
이거 집중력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방갈할게요. 저
알겠습니다.
아 뭐야 킨드 여기 있다.
방갈합니다.
킨드 여기 있다.
네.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자꾸 저 섭섭해요.
아니 top 밀고 있어서 괜찮아.
아까부터.
먹어 그냥. 깐수야.
아, 노래가, 아, 노래가 안 꺼져.
얘 이레벨이야. 근데 깐수가 얘 작은 거 안 먹고 왔어.
노래가 안 꺼져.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밑에, 아, 미안해.
응 괜찮아.
나 좀 뛰고 있긴 한데 조금 멀어. 나이스.
죽진 않을 것
좋은데?
나 뒤로, 아 잠깐만.
같은데요.
아, 뒤에, 뒤에 쌀, 쌀.
형 뒤에 뒤에 쌀 쌀.
나 가는 중이야, 나 가는 중이야.
어.
안 되나? 나이스.
쌀 킨드도 노플이야.
피 삼십 초.
킨드도 노플.
음, 킨드 노플 하긴. 아, 이거 돼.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laughs> 아, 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민주님.
오, 사슬 막는 소리 너무 좋은데요?
아니 위로.
위로?
다 때려놓긴 했는데.
킨드 노플.
아, 안 돼.
아씨!
가는 중.
나이스.
오케이. 나도 다시 가는 중.
아, 나이스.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한 대 더!
잡았어. 나 요까지 갈게,
이게
그렇지.
요까지 갈게.
뇌지컬이다.
기가 막히다.
<laughs> 아, 치열했다 진짜.
<laughs> 다행이다.
아, 기자 다 맞췄네.
아니님 집 가도 될 듯. 아니님 집 가자 이거.
네.
아니 아니님 나인 freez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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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출발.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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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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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쟤, 쟤 이미 그거 버렸어 W를.
야무졌다.
뜬뜬뜬뜬.
좀 하죠.
대충 하자 이거.
나 짱센데 지금 빠이빠이 짱센데.
문도도 잘 껐다 이거.
오케이.
깐숙이 갈아서 하면 되겠는데?
아, 들켰다.
누나 누나 그 노래가 급할 때 내 심신을 안정시켜준다.
그치? 평화롭지?
음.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노래, 어?
어?
나위.
<clears throat>
일단.
음.
응.
일단
우리도 윈무빙 가능? 미드 싸워도 돼.
쪼여볼게 한번.
나 이거 핑 지어보자.
마냥 먹고 있으면 쪼인다.
네.
음. 어, 죽여버려.
안 먹었다. 아, 사일이 아래 가는데?
어, 쌀가, 쌀가, 바텀 쌀가, 바텀 쌀가.
아, 그냥 다 이게 버렸네. 아래로 다 가네. 큰일 난 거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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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버리고 빼.
나비.
아, 미드랑 밀자 이거. 야, 누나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아, 아, 아.
아, 그냥 집 가봐, 집 가, 집 가, 집 가, 집 가.
아하!
아니, 저거 이 빠지면 그냥 공 써도 돼.
알겠습니다. 어, 뭐, 아,
나이스. 여기 있어.
뺄게, 뺄게. 코르키 왔다,
알아서
좀 칠게.
코르키 왔다.
하실 거면서 저한테.
에? 아, 저렇게 할 줄 몰랐어.
네.
어, 괜찮으세요?
<laughs>
안 괜찮아. 퇴근할게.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내 위치 봐, 우리랑 천천히 올라.
아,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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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문도 제가 나, 나 위치 봐, 나 위치 봐. 문도 텔이 아니 문도래.
말파텔, 말파텔.
말파텔.
야, 애매하면은, 아, 일단 갈게, 갈게, 갈게.
얘네 공 빠졌어.
아.
킨도 공 빠졌어.
어, 나이스. 제발 나 가는 중.
한 바퀴 돌게 일단.
이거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파도 노궁.
웬만한 거 다 빠지긴 했는데
아, 나 공 있는데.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나 봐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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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래. 말파, 노플, 말파, 노플.
응?
말파, 말파.
앞라인 때려줘. 앞라인. 앞라인 때려줘. 앞라인 때려줘.
아, 안 좋긴 해, 안 좋긴 한 것 같은데.
어, 세라핀 궁 잘 들어갔고 일단.
안 죽어.
오케이. 문도 나와야 돼 근데.
이러면 못 나올 듯. 하나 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다.
으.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허리.
포지션이 약간
말파, 사일.
사양 되나?
애매했다. 응.
응.
어, 됐다, 됐다, 나이스.
어, 처형은 다행이네.
내가 좀 멀었어가지고.
그, 너무 갑자기 들어간 듯? 어떻게 했어야 됐지?
한숙이가 들어갔어.
일단
난 뒤에 생각 있어.
변해보면 괜찮은 것 같아. 다시 용싸움 하자. 용싸움 때 킨드 노궁이라 좋아.
오케이.
이 깔면서 버스트 할게.
나 말파이트 앞에 오면은 좀 더 못해줘. 이거 말파이트 공 깔아. 일단 먹고 빼는 게 제일 베스트야. 우리 깐수가? 괜찮아?
내 공이다, 쟤.
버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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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아, 방금
아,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드러나는 것도
버려.
버려 버릴 거 버려.
별로였나?
응.
아, 별로였을 것 같아.
이걸로 째라.
응.
용 먹어서 더 안 죽으면 나 빼던데?
사삼만 됐으면 됐을 듯?
응.
좋은 듯?
응.
잘 먹었다, 깜시야.
내가 탁할게 이거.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거. 깐숙이 나랑 둘이 치워도 진짜 빠르긴 한데. 좋아되긴 하거든.
시야, 어.
아, 삼 쳐볼래? 먹고 빼자, 먹고 빼자, 먹고 빼자, 먹고 빼자, 먹고 빼자, 먹고
오면 아딱 뺄게.
먹었어? 먹었어?
빼자, 먹고 빼자.
어, 깔아놨어.
그럼 나 뺄게. 나 이제 뺄게.
어.
먹었지? 오케이, 뺀다.
이거 이거.
이 오 초.
야, 아타카 치는 중, 아타카 치는 중 먹혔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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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이거는.
와, 이거 시간을.
야, 와볼래?
너무 안 보여서. 아, 안 돼.
빨리는 거 조심해요.
아, 이거를.
아타카
독하네.
아타카 좀 아쉽긴 하다 이거.
나 돌아가는 중 형, 나 돌아가는 중 형.
어.
poking 해야자. Poking, poking.
어, 어, 조금씩 스킬만 쓸.
나 돌아가는 중.
어, 말파 좀 갈궜다.
오케이, 말파 갈구는 거 좋다. 문도 Q로. 문도 살짝 앞에서 놔도 돼.
반응했어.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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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반응했어.
좋은데요?
나잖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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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나 봐줄래? 나 봐줄래?
깔아놨어 이.
나이스.
여기 노플.
나 뭐지 방금 한타? 나 약간 신들린 듯한 한타.
방금 형 비디디 같았어요. 국수가 같았어요.
그걸 봐라.
오, 뭐지 방금?
간용, 간용, 갑니다.
와, 사용 짱 빨리 먹었다.
인정.
팀에 비디디랑 커즈가 있네.
진짜나?
그럼 전 누구?
디테일 조심해요.
전 피터인가요?
네, 그냥 피터야.
네.
아, 근데 돈이 살짝 딸이긴 한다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우르르 다녀 쟤네들.
아래쪽 잠깐 봐줄게.
이 박을만하다 이거. 어, bottom? 형 잠깐 좀.
가는 중, 가는 중. 말파도 노공이다 근데 이거.
어, 할만한가? 나 가는 중이긴 한데.
할만한데 말파 노공이라?
체력 굉장히 안 좋다 쟤네 전반적으로. 오, 야, 되게 안 좋은데?
내 위치는 보였어?
여기 있다 이거.
이거 할까?
어, 코르키 앞발키리. 코르키 일단 앞발키리.
일단 빠졌어.
힌드궁도 빠졌고. 침착하게 싸우면 할만하다. 할만하다. 초대박 넣고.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앙코르 뭐야?
아니 이거예요. 걸어다니는 주크박스.
미쳤다.
앙코르 지렸죠?
앙코르 미쳤는데요?
네, 좋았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이게
그냥 바위게 먹어라. 너 안 해도 돼. 그냥 바위게 먹어라.
세라핀이야.
기가
빨리 와 언니, 빨리 와. 나 아파 언니, 빨리 와.
와드 하나만 박을래?
네.
형 안 타도 돼, 안 타도 돼, 안 타도 돼.
너무 좋았어요.
쟤 내릴 거예요.
어,
형.
어, 나 알아서 드리블 할 거야.
개자식.
와.
야, 근데
나이스.
이야.
보여주나? 야!
이야.
완기해버렸다.
옆구리 크랙 이각 본다. 크랙 이.
완전.
This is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오늘 그냥.
crack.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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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Is crack.
질 자신이 없다, 질 자신이. 저를 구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민태님.
석방하라! 임아니를 석방하라!
김민규 썩이사! 썩이사! 디코 바로 가 슈발랑. 저.
영향.
자, 이제 누가 범인이지?
네,
자, 이제 누가 범인이지?
인생이 망했어. 위캠이 다 털려가지고.
그러니까 거기서 너무 말렸어.
어,
민규야, 베이가 좀 배웠어?
임아니를 석방하라!
임아니를 석방하라! 석방하라!
임아니를 석방하라!
와 이걸 아니 어떻게 우리가 아타칸에 그걸 주냐.
아타칸 그게 진짜 말 안 돼.
야, 롤 좀 많이 해야겠다. 많이 많이 죽었다.
아, 네.
민규 너 지금 너무 감정적이야.
맞아.
솔킬로 복구했는데 우리가 bottom.
김민규 썩이사웃 썩이사웃 God is good God is good. 김민규 썩이사웃.
못하네 오브젝트를.
민규님 괜찮으대요.
민규님 괜찮으대요.
근데 민규 나한테 정력배, 그러니까 선pick 받으면 할만해 밸런스.
와!
못할 밸런스는 아니야.
아이고.
와.
이제 범인 인정해라 김민규.
와.
아, 잘 이기고 있었는데 민규 만나서 씨발.
이게 나였다니. 이게 나였다니.
와 드디어 롤판 가장 꿀통이라는 민교 벨로.
이게 나였다니.
당당하게.
부럽다.
다음에 다시 또 연우 형. 와. 이게 나였다니.
선pick 질게 선pick. 어.
민규는 일 승 일 승 칠 패라는 파멸적인 그런.
와 이거 웅맹한테
막판 규스텀 한번 가시죠. 규스텀 규스텀 한번.
와.
규스텀으로.
누굴 뽑아야 되는 거지 근데? 아 이거 누굴 뽑아야 되는 거지?
클태명 뽑으면 이겨.
잠깐만요. 잠깐 뭐라고요? 와.
챌린저 벨이었던 김민교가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아니 이거 일단 일단 뽑을 사람이 없는 게 클리드가 저랑 하면은 게임에서 오더를 안 해요. 대충 해요.
아니 뭔 소리예요?
아니 진짜로 농담이 아니야.
안 그래요.
뽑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걔 왜 그러냐면 민규 씨 근데 이 말을 들어줘야 돼.
와 들어.
네.
죄송한데 죄송한데 클리드님이 먼저 싼 다음에 갑자기 아무 말도 안 한다고요.
말을 안 들었구나.
민규님 토라지셨네. 민태한테 토라지셨다.
그리고 게임을 할 수 없는 분위기다 이런다고요.
민규님 근데 그거 알아주셔야 돼요.
토라졌다.
저 민규님한테 유일한 일 승인 팀원이에요.
와.
어머.
아시죠?
미안하긴 하다.
그러네.
네.
네. 너 큐이스티드 페이트 때 생각해봐. 우리 호흡 좋았잖아.
그래.
마오카이 이모카이하고.
그래.
와.
그럼 막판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해봐라.
저 맞죠?
나이 개새끼야!
씨발로 씨발로 니 때문에 졌어 개새끼야.
야,
예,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
질 거면 같이 져 이 개족같이
새끼야. 그래 야, 야 데리고 와 임아니 전현도 그럼 같이.
저 맞종욱 임아니 일단 뽑고요.
아 왜요?
임아니를 석방하라.
다시 멘징해야겠다.
나 일단 클리드.
좋다.
어, 네, 내가 아, 현명한 판단이야. 어, 민규 그건 현명했어.
미리 미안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고 태민님 라인전 솔킬 따인 다음에 분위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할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저 아까 솔직히 민규님 근데 저 전판에 더 집중 안 됐어요. 그 아니님의 그 무슨 그 뭐냐 뭐 백화점 화장실 같은 데서 나올 만한 브금 같은 거 계속 들으면서 했는데 무슨 소리예요 민규님.
아, 세라핀.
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님 저 그 그 브금 없으니까 좀 마음이 긴박해지는 것 같아요.
좀 불안하죠?
아, 불안해요.
아이애나 위에서 아래입니다.
네.
네네.
예끼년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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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입니다, 처형.
어휴, 좋아요, 생겼네.
Bottom 미, 와!
반갑습니다.
민규님 얘네 욕 먹었어요.
확인이요.
민규님 저 스몰더입니다.
확인했습니다.
지금 저희 게임 분위기 너무 좋아요. 좀 지루하더라도 이렇게 얌전하게 갑시다.
딴딴딴딴딴딴딴딴.
저 이제 육 찍었고요.
아, 아니 저 그 화장실 브금이 마렵네요.
그다음 뭐 별 사고 안 날 듯? 다이나 지금 이제 아래 거 먹으러 간 것 같습니다.
민태님.
일라오이 노플.
다이나 여기 있어요. 다이나 여기.
일라오이 노플이요.
저 죽을 수도 있어요.
제가 묶어놨어요. 천천히.
우리나라 no spell 좀 빼면서.
아우.
괜찮아요?
아 이게 끌리네 근데 이게.
나 궁 돌았어.
이게 뜻?
다이애나 밑에 여기.
야, bottom이 깨지긴 하겠다, 여러분.
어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소라가 공 봐줘 소라가 공 봐줘. 다이애나 공 있다.
아 이거 미안 점프를 아.
괜찮아, 킬 교환했잖아.
어 부서지겠다. 근데 살아봐 제발.
형님 괜찮아요?
제발. 아.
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나 죽었다. 아, 스웨인 씨. 아일라이가 나왔네. 살리려고 풀 써. 아, 씨, 내가 빨리 안
아, 개빡세네.
써야겠다.
가긴 하거든. 나 포탄만 미는 것 같아. 포탄만.
그냥 궁 쓰면서 비빌 생각해 할 거면 일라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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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일라오이.
일라오이 힐 줘.
종아 하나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힐 들어가.
나 일단 최선을 다했어.
다이아 노공인데 다이아 노공인데.
최선을 다했어.
나 빼야 돼.
여기.
빨면서 해야 돼 얘들아.
나라.
어우.
되냐?
갔다 올게요.
bottom 주고 top 막으러 가자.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무기력하네.
아니 이 판 분위기도 좋았다고 분명히.
근데 커스텀 팀도 못 이기면 이건 밸런스가 무너졌단 얘기야.
그런가
어디가 무너진 거죠?
아 그게 아니라 저 끌린 게 너무 컸어요 top에서. 그래서 내가 세 명 다 죽여가지고.
민규가 좀 불쌍하긴 한데.
아니 이건 안 돼, 안 돼. 내 쪽이 bottom이 다 질 수밖에 없어.
왠지 모르겠는데.
맞잖아, 태민아!
그러니까 왜 민규 팀만 되면 bottom이 다 병신이 되는 거지?
태민아, 내 쪽이 되면 bottom이 다 질 수밖에 없잖아, 태민아.
그러니까 왜
아니야,
선픽 나가면 다 상대 된다고 했던 태민아!
아니, 저기 근데 그 진짜 끌린 게 에바였어요. 미안해. 진짜 내가 내가 미안해.
음, 라인전 시작도 그랩 한번 끌리고 시작해가지고.
분위기가 분위기가 안 좋았잖아, 태민아. 분위기가.
민자우.
분위기가. 나랑 임아니랑 뭉쳐서 분위기가 안 좋았어 이거.
민규님 무슨 소리예요? 저
때문이야 임아니 씨. 분위기가 내가 망쳤어. <laughs> 김태민이 분위기 때문에 집중을 못했어.
민규님 그렇지 않아요. 민규님, 민규님 그렇지 않아요.
저는 좀 밟고 올라갈게요. 현우 형 기다리세요.
아니 근데 클린스만 입장에서 봤을 때 이게 나서스, 마오, 트타, 스몰더, 소라카 이딴 조합 짜면 이거 누가 시간을 벌어요?
아, 그건 맞아요. value는 좋은데 이게 같이를 못하네요.
다 빛나려는 애들밖에 없네.
미드가 시간을 벌어준다 했습니다.
여기도 같은 글 여기도 같은 아, 글씨가 있는데 클린스만인가 보네요.
미드가 시간을
저 제가 밴 픽 안 했는데요, 민규.
아니 마오트타 좋다며 너도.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다 좋다며! 나서스 된다며! 스몰더 일 픽 네가 먹어야 된다며! 소라카 해야 된다며!
아니 마오트타는 잘못 없었어. 그냥 우리가 내 생각에 나서스랑 이 스몰더가 같이 공존해 있던 게 뭐 오바였던
그래서 제가 캐넨 이러고 한다 했잖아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대민이 저쪽 팀이었으면 말 밴 픽 주도했어 민규씨.
아니에요.
알지? 종우가 알지? 밴 픽 주도하고?
그러니까 주도하고 이렇게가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어?
인정.
이렇게 하고.
그리고 빠른 두뇌회전 했던 거 알지? 아 이거 그냥 용 주고 top 쪽 다 모여봐 한 다음에.
그렇지 맞아 민규야. 우리랑 하면 꼭 씨발.
도우가 우리가 씨발 분위기를 망쳐놔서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안 굴러가게.
민규님 제 잘못 없어요, 민규님. 민규님.
임아니 미안해요. 임아니님 분위기 저랑 맞조국이 분위기를 다 망쳐.
훈훈하다 훈훈해. 이런 고해성사 훈훈하다.
임아니님 미안해요.
민규님 잘못 없어요, 민규님.
다들 손잡고 화해하고.
야, 잠깐만, stop it.
나도 많이 졌어.
눈길이도 일 승 칠 패라는데 뭐야?
아, 그러니까 눈길 민교가 똑같아.
Oh my god.
와?
나도 많이 졌어.
너도 나랑 같이 분위기 망친 주범이네.
나돈가? 근데 저는 자꾸 지는데 자꾸 뽑더라고요, 저를.
눈길이 민교 상대로 이긴 건 오염된 데이터라 의미가 없고.
오케이.
뭐야?
아, 그런가?
뭐야?
어.
어.
아, 나 이상하게 우리 원딜만 되면, 나랑 원딜만 하면 왜 이렇게 애들이 똥 싸는 거야? 난가? 근데 이번 판 민규 솔직히 라인전 솔킬 두 번 따고 <laughs> 잘해줬는데. 난가? 난가? 나라고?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